안녕하십니까. 저절로여행 진명입니다. 오늘 영상은 해남 달마산의 도솔암을 소개합니다. 칠백사십구 년 팔월 신라 경덕왕 때 인도의 석성이 사자포 앞바다에 나타났는데 화엄경, 법화경, 비로자나불, 문수보살, 보현보살, 사십성중 오십삼 선지식, 십육 나한의 탱화를 싣고 닿은 사자포구 그 자리에 미황사를 지었습니다. 해남은 대한민국 최남단 땅끝에 위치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 시작은 영산 개인사와 달마고도 미황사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햇살과 바람과 나뭇잎을 흔들며 달마산 아래 미황사를 봅니다. 미황사에 다다른 일출입니다. 달마산은 비록 높이는 사백팔십구 미터로 낮지만 거대한 암벽으로 둘러싸여 더욱 큰 산으로 다가옵니다. 미황사는 당무로는 대웅보전, 달마전, 응진당, 명부전, 세신당, 요사채 등이 있습니다. 그 외 석조, 당간지주, 부도군, 사적비 등의 문화재가 있습니다. 이 중 응진당은 보물 제천백팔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응진당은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의 팔짝 지붕 건물로서 천오백구십팔 년에 신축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일부 보수하였으며 내부에는 석가모니불과 십육나한 등의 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대웅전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의 팔짝 지붕 건물로서 보물 제구백사십칠 호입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중건한 뒤 천칠백오십사 년, 천칠백육십일 년에 중수되었으며 천구백팔십이 년 수리 때 묵사가 발견되어 건물의 연혁을 알 수 있습니다. 법당 내부에는 삼존불을 모셨고 후불 탱화가 걸려 있습니다. 대웅전과 더불어 입구의 전각들도 함께 대대적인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절 뒷산 사자봉에는 토말이라 쓰인 비석이 있어 우리나라 육지의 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달마산은 멀리서 보면 마치 긴 공룡의 등을 연상시키는 산등성이에 온갖 귀한 괴석으로 수십 폭의 병풍을 펼치고 있습니다. 병풍으로 수놓은 수직 바위 봉우리들이 연출하는 풍광이 빼어나 남도의 소금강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달마산 미황사 일원은 미황사를 포함하여 달마산 정상까지 수려한 지형경관을 형성하고 있어 이천구 년에 명승 제오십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달마산은 소백산맥이 두륜산을 지나 마지막으로 일어선 산입니다. 이 산의 줄기는 땅끝의 사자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달마산은 불산과 바위 그리고 석양빛 등의 조화로 사망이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사망 중에서도 달마산 가장 정상부에 그림 같은 암자 도솔암이 있습니다. 석축을 쌓아 올려 평평하게 만든 곳에 자리 잡은 도솔암은 마치 견고한 요새와도 같습니다.
도솔암은 온통 바위로 이루어진 달마산의 바위 절벽 위에 걸터 앉아있는 암자입니다.
따뜻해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우리나라 도솔암은 전북 고창 선운사의 도솔천 도솔암과 이곳 해남 달마산 도솔암 모두가 최고의 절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
도솔암을 오르는 길은 달마산 정상 직전 꼭대기까지 차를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도솔암을 가는 입구에 몇 대의 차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구에서 도솔암까지의 거리는 약 팔백 미터의 산책로입니다.
아침 창문 틈으로 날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가끔은 힘들어 견디기 어려워도
도솔암으로 가는 중간에서 바라보는 주변 풍경들은 아름다운 기암괴석과 함께 흡사 금강산을 닮은 듯 합니다.
힘든 적도 있어. 그래도 우린 늘 옆에 있어 위로했잖아. 때론 혼자이고 싶은 맘도 없진 않았지만 결국엔 또 우린 하나인 것을 알게 됐잖아. 이제서야 모든 것은 달라진 거야. 길고 긴 시간이 우리에게 느끼게 한 거야.
달마산 삼면을 바다가 감싸고 있어 멀리 보이는 산들의 봉우리는 마치 섬들처럼 떠 있습니다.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너의 존재는 마치 공기와 같아. 아침 창문 틈으로 비추는 햇살과 같아. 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 늘 있어줘.
여기에서 도솔암이 바로 눈앞에 들어옵니다. 보일 듯 말 듯한 이 풍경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백매연의 님시의 업장이 옴머로는 바라노
도솔암은 신라 의상대사가 창건한 암자로 명랑대첩 이후 왜구에 의해 불타 소멸되었다가 이천이 년 월정사의 법조 스님이 삼 일 동안 현몽을 꾸고 재건한 조계종 제이십이 교구본사 대흥사의 말사입니다. 땅끝 일대와 다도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경관으로도 유명한 도솔암은 기암괴석이 이어진 바위 병풍의 꼭대기에 절묘하게 세워져 있어 하늘 끝 신비로운 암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저절로여행 오늘의 영상은 해남군 달마산 도솔암에서 땅끝 일대와 다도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경관으로 마무리합니다.